예, 본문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십구 장 이십칠 절에 끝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길 위에 놓여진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길은 단순히 도로만 의지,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어, 오히려 더 많은 부분에서 성도가 살아야 할 살, 삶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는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조금 더 본문이 진지해지고 본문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제자들은 스승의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합니다. 아직 제자들이 듣고 싶은 대로 듣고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도 아셨습니다. 그래서 때론 성경에서 제자들의 이런 모습에 답답해도 하시고 꾸중도 하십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계속 가르치십니다. 왜냐하면 장차 성령이 오셔서 제자들을 깨닫게 해줄 그날을 생각하며 성도들에게, 제자들에게 이 제자의 삶이 어떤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좁은 맥락에서 보면 깨어있으라 라는 흐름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복음서에서 깨어있어라 라는 메시지의 핵심은 항상 깨어있는 겁니다. 어떠한 특정한 사건이 그리스도의 오심을 암시하지 않습니다. 이단의 출현이나 자연재해나 기근이나 전쟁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긴박한 오심을 암시하지 않습니다. 이것들은 죄로 물든 피조세계에 항상 있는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라는 사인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곧 예수님이 오시니 더 조심하라, 곧 예수님이 오시니 두려움을 가지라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주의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태도는 무엇입니까? 평안할 때도 항상 깨어있는 거고 세상에 여러 소리가 많을 때도 항상 깨어있는 겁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제자들의 삶의 태도입니다. 이 말씀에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로 살아가면서 부딪히게 되는 삶의 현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어쩌면 제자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필연적인 결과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이 불을 땅에 던지는 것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오셨다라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성육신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넘어서 예수님의 메시지와 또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모든 행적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당혹스러웠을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 나름 멋진 앞날을 기대했는데 복음이 가져오는 여파를 불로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불은 분명하게 심판을 의미합니다. 구원자로 오심을 믿지 않는 자들의 결과에는 분명한 심판이 있다라는 것이죠. 사십구 절 하반절 해석은 좀 잘 해야 됩니다. 사십구 절 하반절을 보시면 우리가 가진 성경에서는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의미가 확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새 번역을 보면 이해가 좀 편합니다. 이미 불이 붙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뉘앙스가 아쉬움이 아니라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인류의 죄를 속죄하는 일이 빨리 완료되기를 바라는 예수님의 소망이자 결단, 다짐, 사명선언을 예수님께서 스스로 다시 한번 하시는 겁니다. 이어진 오십 절도 좀 해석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갑자기 받을 세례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오십 절에서 말하는 세례는 다가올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한 것은 그 다음 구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 구절도 이렇게 번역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 일이 끝날 때까지는 내가 얼마나 압박을 받는지요. 그러니까 오십 절에 나타나는 세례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십자가를 받을 그 일이 끝날 때까지 내가 얼마나 압박을 받습니까? 여기서 이 압박을 받는다는 말이 이제 순에코마이라는 헬라어 단어인데, 이 압박이 고난이 아니라 순종의 길을 집중하여 걷는 자세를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몰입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러 걸어가는 그 길에 사명에 몰입하여 걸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어를 살려서 표현하면은 스스로 압박하여 압박하면서 십자가의 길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로 걷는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스스로 집중하여 몰입하여 압박하며 걷는 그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조금이라도 정신을 놓으면 어느새 사탄은 곁에 다가와 수많은 유혹과 핑계거리를 만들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키를 한 뼘 자라기엔 수년이 걸리는데 떨어지는 것은 참 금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집중해야 되고요. 몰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십일 절과 오십삼 절은 복음으로 인해 발생하는 갈등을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의 그 길로 몰입하고 집중하여 걸어갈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갈등이 발생합니다. 가능성이 아니라 그렇다라는 겁니다. 갈등은 부딪히는 거죠. 복음이 선포되고 제자들이 살아갈 삶에서 나타난 필연적 결과입니다. 그런데 갈등이 살아갈 때 갈등이 발생하죠. 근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단위인 가정 안에서 복음 때문에 분열이 발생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잘 봐야 될 것은 가장 마지막 상황에서의 어려움이지 처음부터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적대시하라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주 긴 시간을 두고 끝까지 기도하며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조금 전하다가 조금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면, 그들이 복음을 듣지 않으면 나는 할 만큼 다 했다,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라며 저주를 푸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 태국으로 우리 삼일교에서 파송한 박기룡 선교사님과 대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대화를 하는데 태국의 현지 목회자들이 자신에게, 한국 선교사인 자신에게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해준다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의 장점이 너무 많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추진력입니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그런데 복음에 있어서는 목사님, 선교사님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희는요, 태국 사람들은, 태국 목회자들은, 태국 성도들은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 적어도 사십 년 정도는 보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이것이 그들이 열정이 없다라는 게 아닙니다. 모든 문화의 불교와 토착 종교로 깊이 걸려있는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 정말 긴 호흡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한다라는 그 메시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한번 복음을 전하고 받아들이지 않아? 어, 부딪혀, 갈등을 만들어. 너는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듣지 않았어. 난 할 일을 다 했어. 부딪히면서 이렇게 막하파식으로 전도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갈등과 어려움에 당황하지 말고 끝까지 좌절하지 말고 긴 호흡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라며 살라는 메시지입니다. 특히 우리 가족이 그렇죠. 믿지 않는 부모, 형제, 자매 사십 년입니다. 아니 죽을 때까지요. 긴 호흡을 가지고 기도하며 전도하는 겁니다.
이어서 오십사 절과 오십육 절에 하늘에 떠있는 구름의 움직임을 보며 날씨는 분간하면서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라고 책망을 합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에서는 이렇게 저렇게 말을 잘하면서 지금 이때가 마지막 때인지 종말의 때인지 종말론적 관점에서 어떤 때인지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라고 우리에게 묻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상황, 정치적인 상황, 사회적인 상황에서 여러 가지 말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듣고 있는 작은 지식으로 여러 가지 대화에 끼어서 의견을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이 종말론적인 시간의 관점에서 지금 어떤 때인지 알고 있습니까? 그때가 어떤 때인지 알고 어떻게 행동하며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이, 오늘이 어떤 때인지 알고 계십니까? 종말론적인 예수님의 관점에서 지금이 어떤 날인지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그 때에 맞추어 살아가고 계십니까? 행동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결정하고 결단하는 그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뉘앙스가 혼내는 것이 아니라 탄식하며 깨어있을 것을 계속 촉구합니다. 우리는 각자에게 주어진 일상의 현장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현장으로 생각하고 믿고 긴 호흡을 가지고 분명한 종말론적 의식을 가지고 살아내야 됩니다. 우리가 있는 그곳은, 우리가 있는 이곳은, 여러분이 계신 지금 현재는 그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떠밀려 온 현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이 있기에 우리를 두시고 우리를 보내신 그 자리임을 이 아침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저렇게 살다가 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 따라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 따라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존재임을 우린 결코 잊으면 안 될 겁니다. 이 생각을 하면 우리는 깨어있게 됩니다. 우리는 그저 사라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존재입니다. 이 세상 어느 한 곳도 하나님의 주권과 손길이 미치지 않은 곳은 없습니다. 어느 한 성도의 인생도 사소한 인생은 없습니다.
이 종말론적 사명의식이 애굽에 가서 노예로 고생하다가 총리까지 된 요셉의 의식이 아니었습니까? 요셉은 그 총리의 자리에 올라가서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당신의 생명을 보존하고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먼저 보낸 것입니다. 이 종말론적 의식이 페르시아의 왕후가 된 에스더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니냐. 이 의식은 총리의 자리에 가서 생긴 게 아니고 왕후의 자리에 가서 생긴 게 아니라 노예에 있을 때부터 생각했고 비참한 여인의 신분으로 살아갈 그때부터 생각했던 성도의 의식이었습니다. 이 사명의식이 오늘 하루 각자의 자리를 성실하게 집중하며 몰입하며 살아가는 제사, 제자들의 삶의 태도입니다. 이것은 교만과 허세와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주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거든요. 마지막으로 오십칠 절과 오십구 절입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이 이 세상에서 법정 소송하지 말라라는 윤리적 조언이 아닙니다. 이 소송의 예를 들고 있는 겁니다. 소송을 통해 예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가오는 심판을 앞두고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이 심판이 자신들의 위치가 얼마나 위태로운지 알지 못합니다. 마치 바로 앞에 구덩이가 있는데 절벽이 있는데 다른 곳을 보면 희희낙낙 걸어가고 있는 사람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한두 발 걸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것을 보지 못하고 걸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죄와 심판을 경고하며 회개와 하나님과 화해할 기회가 남아있을 때 화해하고 회개해야 된다라는 그 메시지입니다. 화해할 수 있을 때, 재판장에 가기 전에 그때만 기회가 있다라는 종말론적 메시지입니다. 그 기간이 지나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시 한번 우리를 정신을 번쩍 뛰게 합니다. 사탄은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가 복음에, 우리의 사명에 집중력 있게 사는 삶을 방해합니다. 이런저런 이유요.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는 다 나름대로의 합리적인 근거가 되고 설명의 이유가 됩니다.
근데 이런저런 이유로 복음의 집중력을 잃게 만듭니다. 그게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그게 나의 저 깊이 있는 욕심과 욕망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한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 우리 삶의 목적과 이유가 다시 한번 선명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는 존재임을 기억하고 매일매일 깨어 있어야 되는 하나님의 제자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기가 매우 혼란하죠. 조금만 눈을 돌리면 우리의 삶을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조금만 눈을 돌리면 가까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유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올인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가 필요하고 집중하는 결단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십자가를 걸어가신 예수님도 스스로를 압박하며 걸어가고 있는 그 모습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믿는 자들에게 어떤 영을 부어주셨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잖아요. 성령의 능력이 너희 안에 있으니 두려워 말고 믿고 의지하고 그 능력을 힘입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 기도하며 또 긴 기도의 호흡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각자의 그 자리에서 충성되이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또 여러분 각자의 삶에 놓여진 기도 제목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